안녕하세요. 데이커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강남 청담동에 있는 사무실 인테리어 현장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총 삼십사 평 규모의 공간으로 쇼룸과 사무 공간을 함께 갖춘 사무실입니다. 이번 공간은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살리면서도 실용적인 구성이 돋보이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먼저 입구 전실 공간입니다. 출입구로 들어서면 별도의 방을 구성해 쇼룸과 사무 공간을 자연스럽게 분리하였습니다. 전면에는 회사 로고를 조명 형태로 중앙에 배치해 브랜드 이미지를 강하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로고 디자인에 있는 대각선 요소를 공간 디자인에 적극 반영해 벽면의 사이드 부분을 채워주었습니다. 간접 조명을 활용해 로고를 더욱 강조했고, 각 실의 출입구에는 안내 사인물을 부착하여 방문객의 동선을 보다 쉽게 유도했습니다. 다음은 제품을 전시하는 쇼룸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제품의 크기에 맞춘 맞춤형 장을 자체 제작하여 공간을 채워주었는데요. 손이 닿지 않는 상단 부분은 막힌 형태로 천장 끝까지 올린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제작하였습니다. 전체 마감은 검정색 필름을 사용하여 전실과 쇼룸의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구성했습니다. 인포데스크도 블랙 컬러로 통일성 있게 디자인했는데요. 상판과 로고 부착면은 화이트톤으로 마감해 로고가 선명하게 돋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또한 데스크 하단에는 간접 조명을 설치해 데스크가 시각적으로 돋보이도록 연출했습니다. 전실 왼편에는 사무 공간으로 직원들이 효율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으며, 쇼룸과는 분리되어 업무 집중도를 높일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오늘의 공간 어떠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